자, 네, 더 이상의 벗을 이유가 없다. 하지만 이대로 팀패닉의 전승은 끝나지 않는다. 제3 GTFL 8강 Team 1st와 레전드봉의 매치입니다. 현재 2대0으로 레전드봉이 앞서 나가고 있는 상태에서 3세트 왕의 귀환에서 다시 한번 격돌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여기서 자, 팀 1st는 3세트 왕의 귀환에서 승리하면서 승부를 2대1로 만들어줄 수 있을지, 아니면 자, 여기서 김상욱이 승리하면서 승부를 3대0으로 매치 포인트로 레전드봉이 만들어낼 수 있을지 3세트 왕의 귀환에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분 30초 동안 네, 방풀 가리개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방풀 가리개 네, 이제 열도록 하겠습니다. 아, 토스이시네요.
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앞서 보신 진영에, 자, 7시 반에 위치하고 있는, 네, 노란색 토스가, 네, 팀 퍼스트의, 네, 3세트 주자, 자, 임준혁 아마추어 토스의 진영이고요. 자, 바로 세로 방향 위치하고 있는, 자, 11시 방향의 빨간색 저그가, 자, 레전드봉의 3세트 주자, 자, 김상욱 Hite 전프로의 진영입니다. 자, 일단 김상욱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많은 비공식 리그와 공식 리그에서, 때로는 뉴스타 플레이어스에서, 때로는 레전드봉에서 활약을 해줘 나가면서 항상 팀에게 많은 힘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과연 여기서 과연 어떤 식의 플레이를 보이게 될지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네, 그렇죠. 자, 그렇죠. 과연 여기서, 네, 김상욱 군은 일단 9플레이 이후 바로 앞마당 해처리를 가져가주면서, 자, 일단 자원을 먹어주고 있는 그런 플레이고요. 자, 그에 반면에, 자, 임준혁은, 자, 일단 보통 이쪽에서 포지나 게이트를 건설해주면서 수비를 하거든요. 근데 왕의귀환 같은 경우에는 앞마당 입구가 굉장히 넓어요. 앞마당 입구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저런 식의 심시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일단 임준혁 같은 경우에는 게이트에서 질럿 병력을 생산해 나가면서, 자, 일단 저글링 난입에 일단 수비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김상욱, 오, 네, 그렇죠. 지금 two hatchery 상황, hatchery를 지금 본진에 2개 정도 있고, 앞마당 hatchery를 저렇게 짓는다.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이런 경우의 빌드를 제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저거를 3 hatchery 상황에서 저글링만을 올인을 한다든가, 아니면 가스를 먹어줘 나가면서 hydralisk den을 건설해주는 등 일단 땡히드라를 가져가주는 경우가 있는데, 자, 여기서 저글링을 생산을 안 해주는 것으로 봐서, 자, 일단 땡히드라를 가주지 않을까 저는 싶거든요. 그런데 가스를 안 먹다 보니까 이게 한편으로는 저글링 일 것도 같고, 아니면 3 hatchery에서 이렇게 병력을 뽑을지가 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임준혁. 자, 임준혁은 사이버네틱스 코어에서 보통 stargate를 건설하는데, 자, 이 선수는 오히려 게이트에서 dragoon을 뽑아줘 나가면서 일단 효과적인 그런 수비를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아까처럼 <laughs> 또 렉 발생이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요. 순간 움직일 때 바로 렉이 발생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냐가 네, 중요하겠죠. 자, 여기서 어떻게, 네, 해줘야 되느냐가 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임준혁. 네, 그렇죠. 자신은 뭐, probe로 일단 서치를 계속해서 진행을 해줘 나가면서, 네, 일단 게이트웨이에서 병력을 생산해주고 있고, 그러면서 게이트를 추가로 2개 늘려주고 있습니다. 보통은 토스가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줘야 돼요. 보통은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주면서, 경기를 진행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한 그런 빌드 오더를 일단 선택을 해주고 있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 김상욱. 자, 이제 네오테크를 타준 상태에서 3H3 상황에서 저글링만을 굉장히 많이 뽑아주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 임준혁 같은 경우에는 3게이트 파워 드라곤인가요? 자, 이거군요. 그냥 로보틱스를 일단 구석에다 지으면서 로보틱스 서포트를 건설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셔틀 리버를 가지겠다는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이제 김상욱. 자, 이제 저글링, 많은 수의 저글링으로, 자, 일단 본진으로 들어가 주려고 하고 있으나, 이게 생각대로 되어 있지는 않은 상태이고요. 와, 임준혁, 이거 보통 임준혁이 선택하는 빌드가 말이죠. 원래는 3게이트 파워 드라곤이라는 자체가 토스전에서 거의 프프전에서 많이 쓰는 명령 빌드인데, 자, 일단 임준혁이 다 저그전에서 이거 쓰는 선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하는 선수는 처음 막 이런 식으로, 자, 한 선수를 굉장히 오래 봤는데, 자, 이렇게 경기를 진행을 해주고 있는, 네, 그런 임준혁이에요. 임준혁은 이런 생각입니다. 자, 자신을 일단 본진 안팎의 burrow를 통해, 자, 토스가 어느 병력을 보내주고 있고 있는지를 다 확인을 해주고, 그러면서 burrow를 풀어줘 나가면서 빈집을 가져가 주겠다는 건데, 와, 워낙 말이죠. 워낙 임준혁이 일단 빈집을 대비를 해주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리버가 접근을 해서 sunken을 공격한다고 쳐봐요. 그럼 갑자기 여기서 저글링이, burrow한 저글링이 등장하면서 때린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자기는 점차 더 전진하고 싶은데 여기서 dragoon하고 zealot 병력이 접근을 한다. 자, 이 burrow 저글링이 얼마나 위력적인지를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그도 아예 연뮤탈을 안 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스커지! 아, 리버 잡혀버렸어요. 아, 이러면은 토스는 굉장히 짜증나가지고 그냥 병력, 아, 네, 그렇죠. zealot 병력, 네, 그렇죠. 올인해가지고 어떻게든 뚫으려 하겠죠. 하지만, 네, 김상욱의 burrow 저글링이, 네, 움직여져 나가면서, 네, 순식간에, 네, 병력을 쌈싸 먹어주려고 하고 있는, 네, 그럼 김상욱의 저글링과 뮤탈리스크입니다. 와, 이 burrow 저글링이 말이죠.
토스의 병력이 거의 다 오고 자기가 병력을 다 싸먹힌다고 판단할 때 이 전략을 사용하시는데, 자, 일단 김상욱은 burrow 저글링을 활용을 해줘 나가면서, 자, mutalisk를 통해 네, 병력을 진행을 해주고 있는, 교전을 벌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 여기서 리버 잡아줘야 되는데, 자, 일단 김상욱은 mutalisk에서 숫자가 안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mutalisk 빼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임준혁이 stargate를 안 갔잖아요. 임준혁이 stargate를 안 갔다 보니까 김상욱은 이런 식으로 burrow zergling 계속해서 활동을 해주고, 그러면서 자신은 정작 mutalisk를 지속적으로 뽑아줘 나가면서 공중전을 통해, 이렇게 공중 유닛을 통해 자신의 일단 상대 probe를 이렇게 끊어주고, 그러면서 또한 리버를 잡아주는 등 이런 식으로 공중 유닛을 통해, 자, 견제와 견제 중요 유닛을 제거하는데 활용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김상욱이 자랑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mutal 컨트롤이거든요. 네, 바로 mutal 컨트롤이기 때문에 과연 어느 식으로 경기를 진행을 하느냐가, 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센터 진영에서 교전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지금 김상욱은 일부러 병력 그냥, 네, 숨기는 거예요. 병력 일부러 숨기는 겁니다. 와, 그리고 또 여기서는 토스 임준혁이, 자, 셔틀 리버를 활용해줘 나가면서 본진 안팎으로, 저그 본진에 리버를 견제를 시켜놓으면서 많은 일꾼 피해를 주려고 했으나, 이것마저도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요. 아, 뭡니까 갑자기. 자, 그러면서, 자, 김상욱은 천천히 burrow zergling을 나가면서, 와, 이거 mutalisk로는 뭐 dragoon과 리버를 아예 잡아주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네, 그렇죠, 임준혁. 지금 상대 김상욱이 mutal 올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dragoon을 가지고 있긴 한데, 이거 때 보통 mutalisk의 상대를 할 거면 지금 애초에 templar archive를 건설을 해줘서 아칸으로 타졌어야죠. 오히려 지금 dragoon하고 리버로만 지금 상대를 하는 것 자체가 지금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김상욱, 자, 김상욱은, 자, 이제 mutalisk와 저글링, 네, 순식간에 움직여서 나가면서 임준혁과 교전을 펼쳐주고 있는 가운데, 자, 일단 지금 저글링과 mutalisk라 일단은 좀 화력이 굉장한, 네, 그런, 네, 김상욱이거든요. 그래도 임준혁 같은 경우에는 사업이 됐으니까 그나마 이제 mutalisk에 대응을 하는 거지, 지금 앞마당 자원이 없는 상태에서 오직 본진 자원으로, 앞마당 자원이 없는 상황에서 오직 본진 자원으로서 이렇게 경기를 진행하면서 일꾼 견제를 당하게 된다면 이거는 와, 팀 퍼스트한테는 굉장히 치욕일 수밖에 없는 거고, 레전드봉 같은 경우에는, 레전드봉의 김상욱 같은 경우에는 임준혁, 얘 뮤탈 앞마당 안 갔네? 나 앞마당 안 갔으니까 이런 식으로 피해를 계속해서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와, 굉장히 지금 상황에서 너무나도 지금 경기를 잘 치러주고 있는 김상욱이에요. 그냥 이런 식으로 자신은 계속해서 네, 토스를 지속적으로 견제를 해주나가면서 상대가 무엇을 하는지, 또 한편으로 어떻게 하는지가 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와, 자, 그쵸. 이런 식으로 김상욱은 뮤탈리스크로만 견제해주면 되는 거예요. 또 뮤탈리스크 가다가 또 리버 있다. 그럼 이렇게 끊어주면 되는 거고. 와, 김상욱이 아주 그냥 현명하게 경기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자, 임준혁, 네, 결국 치즈. 네, 결국 임준혁이 GG를 선언하면서 자, 3대 0으로 레전드봉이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냅니다.